내내 정말 주님의 마음을 품고 말에나 일에나 무엇을 하든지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면서 어둠을 몰아치면서 어, 천국되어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제목, 영혼 육의 정의. <clears throat> 성탄 어, 주일에 어, 예수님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자의 후손으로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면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오셔서 이제는 재림의 막바지 시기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다시 오신다고 그랬습니다. 하늘로 올라가신 승천하신 그 모습으로 다시 올라오셔서 이 세상을 정말 멸망시키고 어둠의 모든 조건들을 다 멸망시키시고 우리를 신령한 몸으로 영과 혼이 구원받은 여러분과 나를 이 몸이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신령한 몸으로, 이 육의 몸이 신령한 몸, 영원히 사는 몸으로 바꿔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면서 소망을 가지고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소원은 우리와 함께 사는 거예요. 그것을 임마누엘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 하나님이 정말 영이신 하나님이 내 안에 같이 산다는 것은 그야말로 축복이에요. 영이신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이 천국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정말로 진짜로 제대로 영을 내 안에 모시고 산다면 그분은 빛이시기 때문에 어둠이, 어둠이 존재할 수가 없어. 내 안에 빛이 가득 차 있다면 어둠이 사라질 줄로 믿습니다. 어둠이 사라졌다는 증거는 내 마음속에 주님의 마음을 품는 거예요. 그래서 미워해야 할 하등의 이유가 없는 사람들끼리 지금 이 새벽에 만나서 서로 위로하며 서로 격려하며 서로 사랑을 나누며 사는 그 마음밖에는 없는 거예요. 그 마음이 주님의 마음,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이 마음이 온전히 내 안에 자리 잡고 있다면 내 안에 있는 모든 어둠은 다 사라지는 거예요.
어둠이 사라지기 때문에 어둠이 질 수 있는 가난과 공포와 저주와 불행과 실패는 나에게, 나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는 거예요. 아멘. 그것이 낙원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내가 천국 되어 사는 거예요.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가 되시는 예수님이 바로 천국인데 우리를 천국으로 살게 하기 위해서 그분이 계시는 하나님의 궁궐, 하나님의 집으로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위해서 나를 천국으로 만드는 것이 예수 믿는 목적이에요. 예수 믿는 목적이 바로 목회예요. 목회는 여기 있는 목사만 목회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모두가 목회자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목회는 개인 목회가 있어, 가정 목회가 있어, 구역 목회, 직장 목회가 있어, 그리고 교회 목회가 있고, 제자, 신학교와 같은 제자 양성을 하는 제자 목회가 있고, 땅끝까지 예수님의 분부사항인 유언인 땅끝까지 천국 복음을 전하라고 했기 때문에 바로 선교 목회가 마지막 목회가 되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목회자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목회자가 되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개인 목회에 성공해야 돼. 우리 각자 각자가 천국을 모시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안에 여러분이 계셔야 돼. 그렇지 않으면 개인 목회가 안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참 빛이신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계셔야 돼. 그래서 여러분이 기뻐해야 돼. 여러분이 천국이 되어야 돼. 여러분의 얼굴을 보고 모든 사람들이, 안 믿는 사람들이, 어둠의 사람들이 여러분의 삶을 보고서 천국 되어 살아야 돼. 예수 믿는 사람이 왜 저렇게 지질이 이렇게 고민하면서 사는가? 아니야. 기쁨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둠을 몰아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르짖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참빛으로 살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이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내게 비춰주셔서 나는 빛의 등대가 되어서 빛의 통로자가 되어서 축복의 전달자가 되어서 어둠과 가난과 질병과 저주까지 몰아내는 주님 주시는 참빛으로 빛을 발하는 예수의 이름의 영광을 가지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영광, 영광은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권세, 그 권세를 가지고 시시각각으로 찾아드는 어둠을 물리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문제가 오면 우리는 고민하는 거예요. 문제가 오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고민하는 거예요. 아니, 고민하지 말라고 그랬어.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로 이 문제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라질지어다 라고 명하면, 합당하면 하나님께서 즉시 사라지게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게 훈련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삶 속에, 나그네 인생길 삶 속에 크고 작은 이 훈련을 완전히 이행할 때까지 그러한 아픔과 고통이 감당할 수 있을 만큼 여러분에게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어떨 때는 죽을 것 같아. 어떨 때는 이제 인생 끝나는 것 같아. 그런데 지금까지 살아와 보면 하나도 그런 것이 없었어. 하나님의 방법으로 아름답게 해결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이야. 하나님의 저력이야. 이것을 믿음으로 사는 우리 복된 새벽의 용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크고 작은 모든 사람은 안 된다고 안 된다고 하는 건데 나는 예수의 이름으로 된다고 믿고 그 믿음으로 앞길을 나가서 정말 대로를 환하게 비춰주는 믿음의 새벽의 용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개인 목회야. 이 개인 목회가 나부터 성공을 해야 다음에는 빛의 등대가 되어서 가정 목회로 들어가는 거예요. 나로 인해서 내 가정이 복을 받는 거예요. 내 가정이 모든 사람이 복을 받는 거예요. 안 믿는 자녀가, 안 믿는 남편이 나를 보고서 복을 받는 거예요. 한 사람만, 여러분, 요셉이 애굽 땅에 불모지에 가 있을 때 요셉 하나로 애굽이 축복을 칠 년 동안 환난을 면한 줄로 믿습니다. 한 사람만 있으면 복 받는 거예요. 그 가정에, 그 사업장에 한 사람만 있어도 제대로 된 믿음만 가지면 축복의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가정 목회예요. 그래서 내 가정이 천국이 되어야 돼. 우리 믿는 사람들은 본인이 천국, 가정이 천국이 되어야 돼. 그리고 난 뒤에 그 이것을 구역 목회로 전도자를 통해서 전도해서 다른 이웃 가정을 다시 천국으로 만드는 거예요. 예수를 소개하는 거예요. 예수 믿게 만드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구역 목회, 하나님이 원하시는 구역 목회예요. 그 구역이 모여서 교회가 되어서 천국 복음을 전하는 교회 목회가 되고, 또 우리 교회처럼 신학교를 운영을 해서 제자를 양성하는 그 제자 목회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땅끝까지 선교의 목표로 민족과 피부와 인종을 떠나서 모든 사람, 안 믿는 사람에게 찾아가서 그 정도가 돼야 성숙한 크리스찬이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나를 이 땅에 보내신 목표라는 거예요. 겨우 밴댕이 속처럼 자기밖에 모르는 그러한 목회자가 되지 말고 넓고 넓은 마음의 소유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된다는 이 기본 사실을 알고 주님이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두 번째로 영혼과의 관계를 말씀드립니다. 영혼과의 관계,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의 영과 우리가 합했기 때문에, 그분의 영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의 사람의 영인 우리의 영이 바로 우리의 나의 혼과 육 존재를 전부 다 다스릴 수가 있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내가 주님의 마음으로 화답할 수 있는 존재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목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혼은 영과 혼과 육이 있는데 우리의 혼은 우리의 존 존재를, 살아있는 이 실태를, 그래서 하나님의 영과 이 사람의 영을 만나게 하는, 영과 또는 육이 만나게 하는 그러한 중심지가 바로 우리 혼이에요. 우리 생각과 마음이 구원받아야 된다는 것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바로 육신의 생각과 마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영의 생각과 마음으로 사는 그러한 마음으로 바꿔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혼의 구원이 진정한 의미의 구원이에요. 이 땅에서의 모든 삶은 이 혼이 하나님의 영, 성령을 받아들이고 우리의 혼을 통해서 우리의 육이 제대로 그 모든 것이 거룩한 빛의 통로가 되어서 손발이 움직여서 머리 되신 예수님과 함께 아름답게 살아가는 것이 혼의 구원이다. 그래서 구원의 목표는 혼의 구원이에요. 혼의 구원, 주님의 마음을 갖는 자. 여러분이 항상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 마음이 악한 마귀의 마음을 닮았는지, 아니면 사람의 영의 조종을 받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누구에게 눌려 사는 것인지, 아니면 주님의 마음으로 마귀에게 눌림받지 말고 사람에게 이렇게 눈치 보지 말고 오직 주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영의 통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거듭날 때부터, 거듭났다는 것은 하나님의 죽은 영이 떠났다가 하나님의 영이 다시 우리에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영이 살았다고 하는 거예요. 그것을 거듭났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것을 born again 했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영이 살아야 하나님의 빛을 받고 하나님의 축복가, 축복의 통로가 된다는 사실을 늘 알고 우리 영이 주님의 영으로 항상 유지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이, 인격적이신 성령님이 우리 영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주님과 함께, 우리가 함께 순리의 길 멋지게 걸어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육, 우리의 몸뚱이가 물질 세계와 가장 밀접한 관계가 오감을 통해서 물질을 우리는 관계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 마귀도 이 오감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보는 거 잘 봐야 돼.
이 육의 눈도 잘 보여야 되고, 듣는 것도 잘 들어야 돼. 말을 잘 들어야 돼. 만지는 것, 보는 것, 우리의 삶 속이 이 육도 건강해야 되는 거예요. 이 육은 바로 물질 세계와 소통하듯 영은 영의 세계, 하나님의 성령과 함께 하나님의 마음, 주님과 함께 소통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혼은 우리 주님의 마음을, 이 두 세계를, 영과 육의 양쪽 세계를 연결하는 중간 지점이라는 걸 알고 혼을 잘 다스리시기를. 그래서 구약시대는 이 영의 세계를 깊이 몰랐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시기 전이기 때문에 무릇 성경에 보면, 특별히 다면에 보면 무릇 지킬 네 마음을 지키라고 그랬어요. 혼을 지키라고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혼이 빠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한테 얘기하는 것을 혼났다고 혼났다고 그러고 혼이 빠졌다고 그러고, 혼을 잘 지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은 몸에 직접적인 영향을 바로 줄 수가 없고 반드시 혼을 통해서만 이 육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과 마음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생각과 마음을 갖는 그대로 몸이 움직이는 거예요. 먹고 싶다 그러면은 먹고 싶은 생각이 나서 밥을 먹고 입고 씹는 그러한 육은 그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바로 건전한 영을 하나님의 영으로부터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으로 우리의 생각이 늘 건전해야 돼. 주님이 온전하신 것처럼 여러분과 나도 온전한 생각을 해야 축복의 그릇이 준비가 된 거예요. 그 그릇 속에 하늘문이 열리면 그 복이 당겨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축복을 계속 계속 천사가 옆에 대동해서 복을 내려주려고 그래도 내 그릇이, 내 혼의 그릇이 바로 지저분한 더러운 그릇이기 때문에는 안 되는 거예요. 꽃향기가 넘쳐서 정말 벌나비가 축복을 가지고 천사가 이렇게 여러분의 마음속에 들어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심보가 더러우면 그만 악충이 들어오는 거예요. 쓰레기가, 쓰레기 간에는 뭐가 그게 벌레가 어? 이렇게 나쁜 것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샤워하는 거예요. 내 마음속을 우리의 육보다도 더 깨끗이 씻어내야 되는 거예요. 이 새벽에 이, 이 마음을 씻어내는 것이 바로 복받는 그릇을 만드는 것이다. 복받는 그릇 만드는 우리 혼의 구원을 이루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건전한 생각이, 그 생각과 마음이 혼을 통해서 하나님의 생각과 그 지시를 머리 대신 예수님의 생각과 마음을 우리의 몸에게 전달해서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순종하는 것을 옆에서 천사가 봐, 마귀가 봐. 마귀 말에 순종하면 마귀가 들어와서 나를 온종일 남은 여생을 움직이는 것이고, 천사가 들어오면 천사가 나를 낙원으로, 천국으로, 안 되는 것이 되는 것으로 나를 인도해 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영이 혼을 통해서 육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거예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고 하는 것은 아직 못다한 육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영의 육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인간의 본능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그것대로 나밖에 모르는 삶을 살라고 하는 것을 죽이라는 거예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고 하는 바울사도의 고백이 여러분과 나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를 죽여야 천사가 들어서 영이 사는 거예요. 영이 살아야 영혼이 잘 돼야 범사가 잘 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축복의 비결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돈, 돈 한다고 돈만 쫓아다니면 아니, 마귀가 더 끼는 거야. 마귀가 더 껴서 여러분의 인생을 피폐하게 만드는 거예요. 지금까지 살아왔던데 아직도 이제 더 이상 그 길을 걷지 말라는 얘기예요. 제발 당부하고 부탁하는 정말 저의 말씀, 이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찬송하고 기도하면 내 마음이 깨끗하게 청소되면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영, 천사가 나와 함께 함께 와서 축복이 그냥 안 되는 것이 되게 하는, 잘 되는 것이 썩 잘 되게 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 복을 내가 자꾸 막는 거예요. 여기서는 복받는 그릇이 됐는데 밖에 나가면 또 망하는 거예요. 그것마저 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단호하게 버리시기를. 오늘 이 순간 버리지 못하면 내일도 못 버려, 모레도 못 버려. 그러면 아픔과 고통은 계속 찾아오는 거예요. 이게 훈련이에요. 단호하게 끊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 안에 있어 그 영광이 빛을 발하게 하여 빛이 세상을 여러분을 비춰서 그 빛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적인 오감 훈련보다는 영적인 오감 훈련을 통해서, 경건 훈련을 통해서 마음으로 보고 마음으로 알고 마음으로 깨달아서 마음으로 믿는 것을 훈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 절 말씀 제가 읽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크고 작은 삶의 구원은 마귀를 이기는 것은 마음으로 믿어야 돼. 영안의 눈이 열려야 된다는 거예요. 영음을 들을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으로 보고 주님도 마음으로 보는 거예요. 마음으로 봐서 주님을 보고 주님을 알고 주님의 말씀을 깨달아서 마음으로 믿는 것, 이것이 바로 영의 영적인 훈련이. 그래서 주님을 보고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서 알고 사는, 그래서 말에나 일에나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예수님을 아는 것이 영생이에요. 그게 축복의 지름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빛을 보고 빛을 알고 빛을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우리의 삶 속에 우리는 직관과 양심이 있어. 어, 직관은 바로 영적인 기능으로 외부의 영향을, 이게 영향을 받지 않는 것, 혼으로부터 어떤 도움을 받지 않는 그러한 직관이라고 하는 감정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내가 거듭난 것을 어떻게 아는가? 직관을 통해서 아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하나님이 직관을 주셨어. 그래서 직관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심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양심과 직관이 있는데 이 두 기능은 하나님과 교통하는 일에 그렇게 능숙하지는 않지만 성령께서 우리 영에, 사람의 영에 직접 역사하신다. 그래서 양심은 직관에 따라서 판단하고 직관은 양심이 알려준 하나님과 연결되는 그러한 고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직관으로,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예배에 관심이 많은 분이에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말씀 듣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걸 제일 좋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어떤 것도 좋아하시지 않아. 예배 중에서도 주일 성수를 제일 좋아하시는 거예요. 일주일에 주일날만은 하나님께 꼭 예배드리는, 다른 예배, 공예배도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다른 것은 못한다 할지라도 주일 예배는 꼭 참석하셔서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알게 된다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외에는 내가 하나님께 할 수 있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기도, 찬송, 이 모든 것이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배에 참석하셔서 여러분에게 영광을 받으시기를 좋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배를 받는 것만큼 하나님은 천사를 통해서 여러분을 축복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공예배, 공예배 중에 주일 예배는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온전히 하루 종일 하나님께 예배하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주일 예배 꼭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서 그날 담임 목사가 얘기하는 말씀은 하나님이 주시는 예언의 말씀이라고 받으면 되는 거예요. 성도는 하나님이 자기가 자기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수가 없어. 이 강대상을 통해서 강대상에 세워진 하나님의 말씀을 일주일 내에, 또는 제가 그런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일주일 내에 내가 우리 성도들 이렇게 교육하겠다고 해준 것, 토요일 날 저녁이 되면 그게 아니라고 얘기해요. 그 말씀이 아니라고. 그러면 그, 그 밤중에 그 새, 다시 말씀을 받아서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일날 설교하는 것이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바로 네 성도, 주 예수 사랑교회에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오늘 이번 주에 생명의 양식으로 하늘의 만나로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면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할 때 어둠이 떠나는 거예요. 천사가 수종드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남은 여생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화답하면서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이들, 우리 주 예수 사랑교회 성도들 주 안에서 승리하는 놀라운 역사가 이 한 주간 내내 있기를 원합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어둠을 이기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축복의 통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